한 자리에 두 분, 한 보트에 열 분 굴러가는 십이 세기 보트를 타고 한 자리에 두 분씩 한 보트에 열 분이서 머리 아, 젖어요. 옷 안 젖어요. 신발 젖어요. 양말까지 젖어요. 옷, 머리, 신발, 양말 싹 다 젖어요. 물에 젖고 물만 맞는 여기는 아마존이에요. 아, 마, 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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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 물에 젖고 물만 맞는 여기는 아마존입니다. 물뱅이 커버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마세요. 물뱅이 커버는 양쪽에 붙이고 이용하는 거고 물은 정작 등 뒤에서 들어갑니다. 물, 물뱅이 커버를 잘 붙이고 잘 붙일수록 실망감이 커지는 노릇이 있어요. 여긴 아마존이 되겠습니다.
오늘도 키가 좀 커가지고.
저 자리가 그 자리, 그 자리가 저 자리, 그 자리가 내 자리가 되겠습니다. 한 자리에 두 분, 한 보트에 열 분 굴러가는 집인생의 보트를 타고 한 자리에 두 분씩, 한 보트에 열 분이서 머리 아 젖어요, 옷 아 젖어요, 신발 아 젖어요, 양말까지 젖어요. 옷, 머리, 신발, 양말 싹 다 젖어요. 물에 젖고 물만 맞는 여기는 아마존이에요. 아, 마, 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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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 물에 젖고 물만 맞는 여기는 아마존입니다. 하, 힘들다. 자, 여기까지 아마존 그 익스프레스 랩 에이에스엠알 이, 이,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